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쉽게 해설하는 성경 돋보기, 쉽게 배우는 성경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 돋보기 네 번째 시간으로 민수기에 대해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민수기의 명칭과 그리고 기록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요. 민수기의 명칭은 전통적으로 숫자 또는 숫자들이라고 하는 데서 유래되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는 numbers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보통 칠십 인역으로부터 이것이 유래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영어 성경의 개역 성경을 번역했기 때문에 그대로 numbers라고 하는 민수기, 숫자를 의미하는 민수기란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요. 베미드바, 그래서 in the wilderness, 그래서 광야에서라고 하는 뜻을 가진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출발해서 모압에 이르는 과정, 이 광야를 지나는 과정들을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히브리어 성경은 베미드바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민수기의 기록자와 위치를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 민수기도 모세에 의해서 기록이 됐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모세가 기록한 다섯 권의 성경, 모세 오경 중에서 민수기는 네 번째에 해당하는 책입니다. 민수기의 위치를 보면 그 내용적으로 시내산에서 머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출발해서 가데스바네아를 통과하고 모압 평지에 이르는 삼십팔 년간의 여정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보다도 이 민수기는 그 여정이 상당히 길고요. 그리고 내용면에서도 상당히 많은 것이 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민수기의 내용을 우리가 크게 구분을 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민수기는 내용적으로 볼 때 크게 세 덩어리로 나눠지는데요. 일 장부터 십 장 십 절까지를 첫 번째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렀던 시내산을 출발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출발 준비 과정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부분은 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장까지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시내산에서 모압 평지에 이르는 과정을 비교적 상세하게 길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모압 평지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기록한 책입니다. 위에 소개하고 있는 도표를 좀 참고하시면 우리가 지역적으로 그리고 민수기의 내용을 장별로 잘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 민수기는 시내산을 출발해서 모압 평지에 이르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장별로 위에 있는 지도를 잘 보시고 내용을 보시면 민수기를 쉽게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부분부터 우리가 상세하게 나누어 보겠습니다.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장 일 절부터 십 장 십 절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이제 그동안 머물렀던 시내산을 출발하기 위해서 출발 준비하는 과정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는 첫 번째 인구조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때 기록되어진 수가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데 인구조사를 왜 했는가? 이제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긴 여행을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질서가 있어야 되고요. 또 안전하게 여행하기 위해서는 인구조사를 했어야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들을 인도하셨는지 일 장에서 십 장 십 절까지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또 오 장에서 십 장에 보면 비록 이들이 광야를 지나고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정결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정결한 삶에 대해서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부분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장까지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이제 시내산을 출발해서 모압 평지에 이르는 긴 여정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 장에서 십이 장에 보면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 이르는 과정, 십삼 장에서 이십 장까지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일들을 주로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았던 가데스 바네아를 출발해서 모압 평지로 떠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부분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이십이 장부터 삼십육 장 끝장까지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모압 평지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로부터 이제 설교를 듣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여러 가지 교훈을 받는 그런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에는 모압 왕 발락이 발람 선지자를 초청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도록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 그 결과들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십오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서 바알보를 섬기다가 하나님 앞에 진노를 당하는 이야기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장에서 이십칠 장은 이제 일 세대는 다 죽고 이 세대가 모압 평지에 왔을 때 백성들을 재정비하기 위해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첫 번째보다 천팔백이십 명이 줄어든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 계수가 되었습니다. 이십칠 장에 보면 모세의 후계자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지명하시는 장면이고요. 삼십일 장에는 미디안을 정복하는 장면, 그리고 삼십삼 장에서는 출애굽부터 모압에 이르는 과정을 다시 역사적으로 회고하는 내용입니다. 삼십사 장부터 끝장까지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킬 규례들을 다시 한번 유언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 민수기의 특징과 민수기를 기록한 내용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잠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민수기의 특징과 민수기를 기록한 목적. 첫째, 민수기는 두 번에 걸친 인구조사, 첫 번째, 두 번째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어떻게 온전한 국가를 이뤄가는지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일 세대가 다 죽고 때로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광야에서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어떻게 지켜가시는지를 상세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민수기는 시내산에서 모압에 이르는 삼십팔 년 동안의 여정을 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훈련하시고 연단하시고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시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민수기는 비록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결국은 그들을 잘 연단하고 양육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비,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민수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고 어떻게 예배하는지를 가르친 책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모압 평지에 이르는 삼십팔 년 동안 그 여정을 광야 학교라고 말을 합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그 기간은 매우 힘들었고 때로는 하나님의 진노를 여러 번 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과 불평과 우상숭배와 불신앙의 모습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 여정 가운데서 그들을 양육하시고 그들을 훈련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됨을 깨닫게 가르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광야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민수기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처럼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양육하시고 가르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크고 작은 일들이 때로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아버지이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고 우리를 목적지까지 인도하시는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덕겸 목사였습니다. 다음 주에는 신명기를 공부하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